자, 여러분 이번에는 이산확률 변수의 기댓값과 표준편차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합시다. 기댓값이라고 하는 건 여러분들이 흔히 말하는 평균을 얘기하는 겁니다. 그죠? 평균. 정의를 좀 딱딱하게 좀 먼저 볼게요. 125페이지에 이런 내용이 나옵니다. 확률 변수 x가 일단 주어졌어요. 그리고 뭔가 확률 분포가 이렇게 주어져 있다고 합시다. 표로. 자, 얘의 기댓값, 평균이란 것은 어떻게 정의되느냐? 얘랑 얘를 곱하고 더하기, 그죠? 얘랑 얘 곱한 거 더하기, 얘랑 얘 곱한 거 더하기, 점점점에서 xn, pn까지를 다 더한 놈을 이제 우리가 요놈의 기댓값, 평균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뭐 시그마를 나타내면 이렇게 나타낼 수 있겠죠. 시그마 i는 1부터 n까지 xi 곱하기 pi 한 거. 원래 확률 변수 x의 기댓값 또는 평균이라고 하고 기호로서는 E 가로치고 x 이렇게 얘기를 한다라고 합니다. 그죠? E는 당연히 expectation이죠. 그죠? 기댓값이니까. 왜 이게 갑자기 평균이 되는 걸까? 라는 것이 되게 의아한 친구들이 많을 겁니다. 그래서 선생님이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자, 이런 예를 한번 갖고 옵시다. 동전을 두 번 던져요. 그럴 때 앞면이 평균적으로 몇 번 나올까? 라는 어떤, 그러니까 앞면이 나오는 어떤 그 횟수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그 횟수의 평균이 얼마일까? 라는 것이 궁금할 수 있습니다. 그죠? 한번 뭐 따져볼까요? 동전을 두 번 던질 때 네 번쯤 던졌다고, 그러니까 동전을 두 번 던졌다 그러면 나올 수 있는 게 뭐 앞앞도 있고요. 그 다음에 앞뒤도 있을 수 있고요. 뒤앞도 있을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뒤 뒤도 있을 수 있습니다. 그죠? 각각 나올 가능성이 같으니까 다 한 번씩 나왔다고 치면 네 번을 던져서 네 번이 아니라 네 쌍씩 던져서 동전을 두 번 던지는 걸 네 번 반복해서 각각 이렇게 한 번씩 나왔다고 치면, 자, 얘는 앞면이 두 번 나온 거예요. 얘는 앞면이 한 번 나온 겁니다. 얘도 한 번 나온 거죠. 얘는 빵번이 나온 거예요. 그래서 얘네들의 평균을 구하고자 하면 어떻게 하면 돼요? 다 더한 다음에 4로 나눠줄 거 아니야. 그죠? 물론 뭐 평균이 1이 된다는 건 여러분들 알 수 있고요. 근데 얘를 한번 이렇게 생각해 보자는 거야. <clears throat> 자, 얘가 나올 확률, 얘가 나올 확률, 얘가 나올 확률, 얘가 나올 확률이 다 각각 4분의 1이야. 4분의 1. 그죠? 그래서 자, 4분의 1의 확률로 뭐가 나온 거냐면 2가 나오는 겁니다. 우리가 동전을 두 번 던지면. 맞아요? 또 4분의 1의 확률로 뭐가 나오는 거냐면 HT 1이 나오는 거고요. 그 다음에 4분의 1의 확률로 뭐야? TH가 나오죠? 1이 나와. 앞면이 한 번 나오고요. 그 다음에 4분의 1의 확률로 0이 나오는 겁니다. 그죠? TT가 나오니까. 이걸 조금 더 이제 그 조직적으로 이제 만들어주면 이렇게 되는 거죠. 4분의 1의 확률로 2가 나오는 거고요. 결국에는 4분의 2의 확률로 1이 나오는 거고요. 그죠? 그 다음에 4분의 1의 확률로 0이 나온다 라는 거예요. 이 결과가 이 결과고 이 결과가 이 결과고 그게 1이잖아. 그죠?
아, 평균을 이런 식으로 구할 수도 있구나. 이게 뭐 어떤 방식으로 구한 거예요? 각각이 2, 1, 1, 0이 나올 가능성들을 각각의 값들과 곱해줘서 더한 걸로 구할 수 있겠다. 그죠? 이런 얘기입니다. 자, 이게 결국에 뭐냐? 여기서 본 거예요. 봐봐, 얘들아. 동전을 두 번 던질 때 앞면이 나오는 횟수라는 걸 확률변수 x라고 우리가 정의를 하면 이거 되게 많이 울고 먹고 있죠. 앞으로 한 10번쯤 더 울고 먹을 거예요. 가장 쉬우니까. 자, 얘가 4분의 1이고 얘가 2분의 1이고 얘가 4분의 1이잖아. 자, 얘도 뭐 한 거야 결국에는? 얘가 뭐예요? 얘 곱하기 얘야. 얘는 뭔데요? 얘 곱하기 얘야. 그죠? 얘는 뭔데? 얘 곱하기 얘야 해서 어떻게 한 거야? 더한 거잖아. 그죠? 그래서 앞으로는 우리가 원하는 어떤 평균을 확률 변수를 정의해서 확률 분포를 만든 다음에 얘네들끼리 곱해서 더한 걸로 나타낼 수 있겠구나 라는 걸 여러분들이 알 수 있습니다. 너네가 일반적으로 평균이란 걸 정의하는 모든 애들은 다 이런 식으로 평균을 매길 수 있어요. 중학교 때까지는 너네가 확률 변수란 걸 정의하지 않았지만, 그죠? 이제는 너네가 생각할 수 있는 모든 평균을 내는 모든 애들은 확률 변수를 정의를 해서 확률 분포에다가 이런 짓을 해서 평균을 구할 수 있겠다 라는 겁니다. 자, 126페이지를 가보면 이런 얘기가 또 나오죠. 자, 이게 지금 정의된 거고요. 사실은 여러분들이 이렇게 평균을 식으로 구할 일은 거의 없어요. 왜? 보통은 확률 분포를 표로 나타낸 다음에 표 안에서 보게 될 테니까 그렇습니다. 자, 예제 1번을 통해서 한번 여러분들 문제를 좀 풀어볼게요. 예제 1번을 풀기에 앞서서 자, <laughs> 뭔 짓일까요? 자, 한 개의 동전을 세 번 던져서 앞면이 나오는 횟수를 확률 변수 x라 할 때 x의 기대값을 구하라 라고 했습니다. 이런 걸 한번 봅시다. 미션이 뭔지 궁금해 죽겠죠? 미션은 뭐냐면 유통기한이 아까 몇 월 며칠하고 써져 있었어요. 그죠? 월을 써주면 됩니다. 유통기한의 월. 자, 이 확률변수 x라고 할 때라고 하면 이 기대값을 어떻게 구하면 된다고 했어요? 확률 분포표에서 각각의 값들을 곱한 다음에 더한다 라고 했었잖아. 그래서 확률 분포표를 먼저 구하는 겁니다. 자, 이게 확률 변수 x예요. 앞면이 나오는 횟수야. 동전을 세 번 던졌어요. 아바밥부터 디디디까지 8개가 있습니다. 그죠? 걔네들 딱 나열해놓고 앞면이 몇 번 나오나 그러면 최대 3번, 최악의 경우 빵번까지 나올 수 있겠죠. 그래서 얘를 구할 때는 x 0, 1, 2, 3에서 값들을 먼저 선정하는 겁니다. 그죠? 자, 앞면이 빵번 나올 수도 있고, 한 번 나올 수도 있고, 두 번 나올 수도 있고, 세 번 나올 수도 있어요. 자, 8분의겠죠. 다들 8분의. 8분의인데, 왜냐면 아바밥부터 디디디까지 8개니까. 그 중에 앞면이 빵번 나오는 거 디디디밖에 없어요. 그죠? 8분의 1. 앞면이 세 번 나오는 거 아바밥밖에 없어요. 뭐야? 8분의 1. 얘는 뭐야? 앞앞뒤, 뒤앞뒤, 뒤뒤앞. 그죠? 3개네. 얘는 뭐야?
아, 얘가 앞뒤디구나. 앞뒤디, 뒤앞뒤, 뒤앞. 그죠? 얘는 뭐야? 앞앞뒤, 앞뒤앞, 뒤앞앞. 그죠? 얘도 세 개지. 자, 이렇게 여러분들이 동전을 세 번 던져서 앞면에 나오는 횟수를 가지고 확률 분포표를 먼저 만드는 거예요. 자, 만들었으면 이제 뭐 하면 되는 거야? EX는 어떻게 하면 된다고? 얘네끼리 곱해서 더하면 됩니다. 팁을 하나 주자면, 봐. 얘네끼리 곱해서 더한다라는 건 식이 원래 이렇게 돼요. 8분의 1 곱하기 0 더하기 8분의 3 곱하기 1 더하기 점점점 이렇게 되잖아. 이거보다 쉬운 방법은 뭐냐면 어차피 분모가 똑같으니까 분모가 똑같이 만들어주는 게 중요해요. 이 좀 팁을 쓰려면 분모로 통분을 어차피 할 거니까 통분을 했다고 치고 분자끼리 곱하는 겁니다. 그죠? 얘네끼리 곱하면 뭐야? 0, 얘네끼리 곱하면 3, 얘네끼리 곱하면 6, 얘네끼리 곱하면 3이죠? 이렇게 계산하는 게 조금 더 빠르고 간편합니다. 그럼 평균은 뭐가 되는 거야? 8분의 10이니까 뭐야? 아, 2분의 3이 된다. 그죠? 이렇게 알 수 있습니다. 수고하셨어요.